세상에서 제일 빠른 새가 무슨 새인 줄 아세요? 눈 깜짝할 새요? 예. 세상에서 제일 빠른 새, 어느 새? 아까 우리 영상을 보니까 이천이십일 년도 송구영신예배 드릴 때 우리 장로님들 순서자만 몇 분 나오고 교역자들 그렇게 드렸는데 어느새 일 년이 지나갔습니다. 어느새 이천이십이 년을 우리가 맞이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본문을 보면 너무도 당연한 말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반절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너희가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가운데서 제하기까지는 내 원수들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리라. 뭐뭐 하기까지는 내 원수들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리라. 원수들과 싸우고 있습니다. 누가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첫성 여리고를 지나 아이성을 지나 약속의 땅으로 앞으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애굽에서 나온 지 사십 년 만에 힘이 있으면 이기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능력이 있으면 장애물을 제끼고 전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십시오. 뭐뭐 하기까지는 너희 원수들을 능히 맞서지 못하리라. 내 원수들을 너희가 그 원수들을 당할 수 없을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이기고 지는 것이 너희 손에 너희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허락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셔야 당할 수 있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데 너희가 내가 말하는 조건을 채우지 아니하면 맞서지 못하리라. 대적을 이기지 못하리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해 있습니다. 인생의 씨름에서 하나님이 허락 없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인생의 모든 것에서 승패의 결과가 자기 능력에 의해서 결정됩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살아보니까 열심히 한다고 다른 사람보다 더 열심히 밤잠 안 자고 하니까 모든 것이 계획대로 됐습니까?
힘세고 머리 좋고 부지런한 사람이 당연히 잘되고 복을 누리고 승리합니까? 만약에 그렇다면 야곱의 이야기는 없습니다. 요셉의 이야기도 없고요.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도 없습니다. 기드온의 삼백 용사의 이야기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셔야 하고 하나님이 함께 동행해 주셔야 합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새로운 땅에 발을 내딛었습니다. 그 거대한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이스라엘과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에, 그 이스라엘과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놀라운 방법으로 여리고가 무너졌고 이스라엘은 그 성을 점령했습니다. 이제 다음은 아이성입니다. 여리고에 비해서 너무 작고 쉬운 성입니다. 그런데 그 앞에서 이스라엘은 멈춰서야 했습니다. 발목이 잡혔습니다. 왜요? 원수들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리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주 떠나가시면 생명이 헛됩니다. 인간의 도모가 헛됩니다. 어떤 경우는 앞으로 나아가는 것 같고 승승장구 원하는 목적지에 도달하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 없이 이루어진 일들은 오래가지를 못합니다. 뿌리 없는 나무와 같습니다. 보람이 없지요. 기쁨이 없습니다. 허무합니다. 화려해도 절대로 성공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막힌 이유, 실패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서는 너희 가운데 온전히 바친 물건이 있다. 나에게 와 있어야 되는데 너희에게 온전히 바친 물건이 있다. 온전히 바친 물건, 헤렘입니다. 헤렘. 이 헤렘은 하나님께 드려진 물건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사람이 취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리고성을 점령해서 얻은 모든 전리품들은 하나님의 것, 헤렘입니다. 그런데 유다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명문 가문의 사람입니다. 그 아간이 헤렘을 훔쳐서 숨겼습니다. 시날산 외투 한 벌과 은 이백 세겔과 무게가 오십 세겔 나가는 금덩어리 하나입니다. 이 범죄 때문에 이스라엘은 거룩에서 멀어졌고 거룩하신 하나님은 거룩하지 못한 것들과 함께 하실 수 없기 때문에 그들과 함께 하시지 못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아이성 전투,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인생, 하나님이 막으시는 인생 중에 이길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이제 하나님이 방법을 제시합니다. 너희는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지난날 때문이 아닙니다. 내일을 위하여, 이천이십이 년을 위하여, 이천이십이 년 하나님과 함께 가고 싶으냐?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힘을 입어 지금 발목을 잡고 있는 것, 가는 길을 지체하게 만드는 모든 장애물이 제거되기를 원하느냐? 너희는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은 이렇든 저렇든 가나안 땅에 들어왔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어떻든 이천이십이 년에 들어왔습니다. 쉬운 일입니까? 기적입니다. 적어도 저에게는 기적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내 생명이 있을까? 들어왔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이 년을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시온의 대로가 열리기 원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스스로. 여러분, 아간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호수아 시대에, 정복 시대에 하나님의 것을 훔친 나쁜 놈입니까? 그래서 나와 상관없습니까? 그렇죠? 내가 한 일도 아니지 않습니까? 과연 그렇습니까? 그러면 그 당시 왜 아간 혼자 뒤집어 쓰고 심판받는 것으로 끝내지, 그 작은 아이성을 치려고 삼천 명이나 갔지만은 실패합니까? 서른여섯 명은 왜 죽었습니까? 아간 말고 그들이 무슨 잘못을 저질렀습니까? 여기에 우리의 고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본문 바로 앞에 십일 절에서 아간의 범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분명히 아간이 혼자서 훔쳐서 감추었는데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한 사람 아간이 범죄했는데 이스라엘이 범죄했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보시는 시각입니다.
오늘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전체를 보고 계십니다. 하나로 보고 계십니다. 이것이 신앙 공동체가, 공동체가 무엇인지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서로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까? 왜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합니까? 지난 성탄절날 세례받은 사람들이 왜 중요한 것입니까? 그 사람들만의 사건이 아니고 왜 나의 사건이 되는 것입니까? 오늘 좌우에 앉은 분들, 왜 우리가 서로 축복해야 되고 그가 바로 서야 되는 것입니까? 오늘 성찬식에서 주님의 떡과 잔을 함께 받는 일이 왜 중요한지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함을 상실한 백성과 함께 하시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전쟁은 승리는커녕 민족의 존립을 위태롭게 하는 것입니다. 역사를 보십시오. 교회가 타락할 때, 이 하나님의 공동체가 타락할 때에 위기가 왔고 혼란이 왔습니다. 너의 거룩함에도 원인이 있지만은 나의 거룩함에, 나의 거룩함에 스스로 민족과 교회와 가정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함께 가느냐 마느냐가 달려 있습니다. 지나간 날들을 돌아보십시오. 오늘 이 시간 이천이십이 년의 첫 발을 디디기까지 시날산 값비싼 외투, 루이비통이 우리를 얼마나 유혹했습니까? 은 이백 세겔 금덩어리와 그보다 귀한 시간들과 약속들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데 얼마나 많이 유혹을 받았습니까? 우리가 그 유혹을 받았습니다. 살면서 모든 사람이 날마다 해마다 유혹을 받습니다. 예수님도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우리와 다른 것은 예수님은 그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간처럼, 아간 같은 이웃이 얼마나 많이 헤렘, 하나님의 것을 훔쳤고 속였는지 모릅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목사가 그랬고 성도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랬습니다. 다른 사람은 모릅니다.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십니다. 제비 뽑아보면 다 나옵니다. 다림줄로 재어보면 다 밝혀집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이 말씀은 우리를 괴롭게 하려는 말씀이 아닙니다. 벌 주고 죽이려는 말씀이 아닙니다. 벌 주고 죽이려고 했으면 그대로 놔두면 끝입니다. 하나님은 택하신 백성들 이스라엘을 헤렘, 하나님의 것을 자기 품에 숨겼다가 꺼내어 주님께 돌려드리기를 결단하는 그 사람들, 오늘 여기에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이천이십이 년을 가기를 원하십니다. 사람이 마음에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렇습니다. 스스로 성결케 되는 길은 나의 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나의 연약함, 더 나아가서 나는 티끌입니다. 나는 먼지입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지 않으면 바람 불면 날아가고 환난, 어려움, 코로나 오면 흔적도 없이 날아가 버리는 그런 존재입니다. 자기의 존재를 하나님 앞에 인정하는 사람, 죄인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다 담당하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죽은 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를, 그분은 관념 속에 계시는 분이 아니고요, 멀리 계시는 분이 아니고요, 그 그리스도는 오늘 또 살아계시고 그 그리스도는 성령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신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을 사모하는 거예요. 그 주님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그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원수들이 능히 맞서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 주님 동행할 때에 오늘 우리를 붙잡고 있는 모든 장애물들은 제거되고 떠나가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고백하십시다. 이천이십이 년은 주님과 함께.
한 번 더요. 이천이십이 년은 주님과 함께.
년은 주님과 함께.
삼세 번입니다. 다시 한번 이천이십이 년은 주님과 함께.
이천이십이 년은 주님과 함께.